빠. 자, 아빠도 와. 아. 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이번에 좀 대규모 패치라고 들었는데 또 그렇게까지 또 대규모 패치는 아닌 것 같아요. 아직까지 좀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한 방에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하나 봐요. 뭐 아니면은 뭐 어느 순간 갑자기 한다던가. 일단 오늘은 크게 대규모 패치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어 뭐 대규모라면은 뭐 로밍 신발이 생겼을 때 뭐 그 정도 파괴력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이 공지사항을 가면은 패치 노트가 영어예요. 이런 젠장. 그래서 우리가 써야 될 건 뭐다? 바로 구글 번역이다. 그래갖고 중요한 점만 뽑아가지고 제가 일단은 구글 번역기 돌려가지고 한번 알아봤는데요. 아마 조만간 번역돼서 나올 거예요. 아니면 뭐 우리 댓글로 또 친절하신 분들이 알려주실 테니까, 자, 좀만 기다렸다가 댓글로도 확인하셔도 됩니다. 자, 먼저 알아보셔야 될 게 이제 아카이가 리메이크를 먹었어요. 자, 일단은 읽어보면 뭐 아카이 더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써있는데 그냥 이거예요. 우리는 대응할 수 있는 여지를 더 많이 허용하면서 아카이의 궁극기를 좀 더 매력적으로 만들고 있대요. 또한 아카이의 초반 게임 파워를 좀 올리고 아카이가 경험치 라인이나 혹은 정글러로서도 또 기용될 수 있도록 또 가능성을 좀 열어주는 방식으로 패치를 진행됐다고 하는데요. 자, 먼저 패시브. 패시브에 새로운 효과가 생겼어요. 아카이의 기술은 명중시 표식을 적용하고 그의 기본 공격은 표식이 있는 적에게 추가 피해를 주게 된대요. 자, 기본적으로 원래 있던 패시브가 뭐냐면은 스킬을 쓰면은 쉴드가 생기는 건데 그 쉴드가 육 퍼센트의 최대 체력이었는데 바뀌어가지고 오십 플러스 오 퍼센트의 최대 체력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는 초반에 좋겠죠. 일단 오십의 쉴드를 먹고 가는 거니까. 자, 표식이 있는 적을 때릴 때 데미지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의 최대 체력이었는데 오십 플러스 오 퍼센트의 최대 체력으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초반에 또 데미지 힐링이 좀 올라갔다고 볼 수가 있죠. 자, 이제 일 스킬. 자, 일 스킬도 새로운 효과가 생겼어요. 적 영웅을 성공적으로 명중시킨 다음엔 아카이는 같은 방향으로 한번 굴릴 수가 있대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빠르게 읽어드리고 아카이 판으로 넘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데미지는 어... 원래는 삼백에서 오백, 거기서 플러스 오십 퍼센트의 전체 공격력이었는데 이제 삼백에서 사백으로 기본 공격력은 떨어졌지만 추가적으로 오십 퍼센트의 전체 공격력, 그냥 데미지는 줄었네요. 그리고 이 스킬 데미지가 삼백오십에서 오백 플러스 백이십 퍼센트의 추가 공격력이었는데 이제는 이백칠십에서 사백이십, 일단 기본 공격력은 떨어졌어요. 대신에 추가 공격력으로 추가가 되는 게 아니라 플러스 칠 퍼센트의 최대 체력으로 이제 데미지가 산출이 된대요. 어차피 탱탱 가는 아카이기 때문에 이제 데미지가 증가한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중요한 궁극기죠. 자, 궁극기 같은 경우는 새로운 효과가 생겼어요. 아카이는 지속시간 동안 점차적으로 이동속도가 증가가 된대요. 그리고 일 스킬을 시전하면은 위치를 빠르게 조정을 할 수가 있대요. 또한 지속시간이 삼 점 오 초에서 사 초로 늘어났대요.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Welcome to Mobile Legends!
자, 인게임 내에서 패시브가 나오죠. 패시브 태그. 아카이는 스킬을 시전할 때마다 사 초 동안 오십, 그냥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오십 플러스 백칠십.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이거는 이제 아까 말했던 오 퍼센트의 최대 체력을 말하는 거예요.
All troops deployed!
Ta-da!
요만큼의 쉴드를 얻게 되고 그의 스킬은 맞은 적에게 표식을 남길 수가 있대요.
If a hero is all that you need,
원래 기본적으로는 독두꺼비를 날렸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독두꺼비가 사라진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독두꺼비가 사라졌어요. 원래는 독두꺼비로 표식을 남겼는데 이제 독두꺼비가 없고 어떤 스킬을 날리든 적들이 표식이 생기는 거예요.
like me,
그리고 그 표식이 있는 적을 상대로 아카이가 기본 공격을 하면은 오십 플러스 삼백삼십, 이것 또한 오 퍼센트의 최대 체력을 말하는 거예요. 삼백삼십은 이런 데미지를 주게 된대요.
through anything.
일단 패시브가 변경된 게 이거고, 자, 이제 알아봐야죠. 자, 일 스킬. 기존 일 스킬은 점프였거든요. 엉덩방아 찍기라고 하죠. 그거였는데 이제는 이렇게 배치기로 바뀌었어요. 이게 일정 데미지를 주는 건데 일 스킬을 보면은 경로의 적에게 데미지를 준대요. 만약 이, 이 과정에서 적 영웅을 맞추면 그들은 영 점 오 초 동안 airborne을 시키고 같은 방향으로 한 번 더 구를 수가 있대요. 자, 한번 볼게요.
Don't get fooled by the fluff.
맞췄어요. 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유정, 유정 삼 스킬을 생각하시면 돼요. 점프한 다음에 다른 방향으로 이동하잖아요. 대신에 이거는 그냥 이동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맞추게 되면은 한번 딱 이런 식으로 굴를 수가 있네요. 자, 이 구르는 거 같은 경우는 맞추고 벽은 안 넘어가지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정글 모바템은 허용이 안 되네요.
You've got a fluffy friend in me.
자, 요게 일 스킬이고요. 자, 이 스킬. 이 스킬은 사용하게 되면 쿵 하고 찍네요. 아카이가 몸으로 땅을 내려 찍어서 범위 안에 적에게 데미지를 주고 이 초 동안 느려지게 한대요. 아, 그냥 프랭코의 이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The belly rules the mind.
대신 범위가 좀 넓어요. 그리고 데미지가 좀 세요. 깡 데미지가 좀 세요. 체력만 올리면 되기 때문에.
The world isn't like me.
그리고 슬로우 효과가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마지막 궁극기.
It's more than just black and white.
궁극기는 원래 회전 회오리 슛이었죠. 아카이는 자신의 모든 제어 효과를 제거하고, 이건 원래 있던 거예요. 사 초 동안 회전하면서 원래는 삼 점 오 초였는데 사 초로 상향을 먹은 거죠. 감속 면역을 얻으면서 주변 적에게 지속적으로 물리 피해를 입히고 뒤로 밀쳐냅니다. 여기까지 똑같아요. 근데 밀쳐낸 적 영웅은 이 과정에서 충돌한 다른 영웅을 또 뒤로 밀쳐낸대요. 그리고 이동 속도가 증가를 한대요. 자, 한번 볼게요.
If you need a new spirit animal,
일단 그냥 궁을 쓰면은 회전 회오리 슛으로 하네요. 그리고 이동 속도가 빨라지는 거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이동 속도가 확실히 빨라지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적이 있으면은 어, 좀 많이 미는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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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많이, 아니, 많이 미는데? 옛날에 이 정도까지 안 밀었거든요? 아니, 많이 미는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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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많이 민다. 지금 확실히 많이 민다. 아, 이래가지고 적, 적들을 민다는 거구나.
Big Boned Akai has a big bone dream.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적이 있잖아요. 그럼 아카이한테 맞아야지 밀리잖아요. 근데 밀린 적이 또 다른 적을 밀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You see me rolling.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앞에 있던 레일라가 뒤에 있는 레일라를 밀어버렸죠.
The world isn't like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있다는 거고, 여기서 또 하나 있는 게 궁을 쓰는 동안 일 스킬이 써져요. 아, 이런 식으로 궁을 쓰는 동안 일 스킬이 써지네요. 그리고 일 스킬 효과까지 써지나 한번 볼게요.
How often do you see a rare?
일 스킬이 적을 맞추면 한번 구를 수가 있죠. 근데 이거는 형식상으로 말이 안 되는 게 일 스킬을 맞출 수가 없죠. 적들은 밀릴 테니까. 그렇지.
You see me rolling.
일 스킬을 쓰면은 네, 당연히 일 스킬은 맞을 수가 없어요. 그냥 일 스킬은 이동기로 사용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My dream is gonna pull me through anything.
자, 일단 이게 아카이의 바뀐 점인데, 일단 아카이 경기 같은 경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자, 계속해서 패치 내용 보도록 하시죠. 자, 이제 그 다음 패치 내용으로는, 자, 일단 그냥 이거는 제 지식선에서, 자, 일단 마샤는 어 기본 물리 공격력이 백일에서 구십일로 떨어졌고요. 일 스킬 에이치피, 그러니까 체력 소모 코스트가 전구간, 전구간에서 삼 퍼센트였는데 이제는 초반에 사 퍼센트였다가 나중에 삼 퍼센트로 바뀐대요. 그러니까 원래는 전구간에서 그냥 삼 퍼센트씩밖에 안 떨어졌는데 이제는 시작이 사 퍼센트고 레벨이 올라갈수록 떨어진다는 건지 아니면은 구간마다 삼 퍼센트로 떨어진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초반에는 체력이 더 많이 단다는 거죠. 그리고 궁극기 너프, 기본 데미지가 사백에서 육백이었던 게 삼백에서 육백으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초반에 궁극기는 약해졌다는 거죠. 쿨타임도 이십에서 십육 초였는데 삼십육 초에서 이십 초로 쿨타임은 확 늘어났네요. 그리고 나탄. 어, 나탄은 기본 물리 공격력이 백십에서 백십오로 증가했고, 기본 공격 성장률이 십일에서 십일 점 팔로, 그러니까 데미지가 증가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아몬. 아몬드 몽몽 일 스킬 기본 데미지가 백오십에서 삼백에서 백칠십오에서 삼백으로 초반 단계에서 세졌다는 거죠. 그리고 어, 쉴드, 기본, 기본 데미지 쉴드, 이게 뭐 개소리야. 샬드? 샬드의 기본 데미지? 아, shard! 아, 그 파편들 있죠. 파편 기본 데미지가 사십에서 백에서 오십으로 백으로 증가했대요. 초반 단계에서 좀 세졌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초반에 세진 거죠. 펜니. 펜니는 어, 에너지 regen, regen per stack이 십에서 팔로. 음, 그러니까 에너지 기력 차는 게 십에서 팔로 줄었다는 것 같아요. 에너지 리젠.
When, 언제, hitting, 때릴 때, 누구를? Multiple enemy를, 많은 다수의 적들을 때릴 때 reduce, 줄어든다. According, 몰라. 아무튼 줄어든대요. 음, 많은 적을 때리면 때릴수록 리젠이 줄어드나봐요. 그리고 베네데타 패시브가 어, 데미지가 이백의 원래 물리 공격력에서 이백십의 물리 공격력으로 어, 패시브 데미지가 증가했네요. 자, 바당 바당 패시브가 어, 떨어졌네. 대신 일 스킬 상향, 기본 데미지가 이백이십에서 삼백구십오가 이백오십에서 사백으로 초반 단계에서 많이 증가했네요. 쪼렙 싸움에서 좀 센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패치는 뭐 스킨 패치니까 패스하고, 매직 체스 패스하고, 무가 무료 영웅 같은 거 패스하고. 자, 이제 전장 조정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뭐 많은 건 없어요. 스펠이랑 아이템 같은 경우가 좀 나오는데, 일단 먼저 장비 전쟁 도끼는 스택당 추가 물리 공격이 구에서 십으로 스택당 물리 공격력은 증가했어요. 대신에 스택당 추가 물리 관통이 삼에서 이로 감소했어요. 그러니까 물리 관통이 감소했지만 데미지는 올라갔다는 거. 자, 그리고 두 번째 Blade of the Teeth? 아무튼 예, 칠의 맹주의 검일 거예요 아마. 칠의 맹주의 검과 그림자 쌍검이 미니언 또는 creep과의 싸움에서 더 이상 타이머를 재설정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 칠의 맹주의 검이나 그림자 쌍검은 아무 피해도 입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은 그 기가 모아져요. 그 기가 모아진 상태에서 상대방을 때리면은 추가 데미지를 주는 건데, 대신에 그 기 모으는 과정에서 미니언이나 정글몹한테 맞아도 그 맞은 걸로 판명이 되기 때문에 기가 안 모여요. 근데 이제 그게 없다는 거예요. 맞아도 시간은 간다는 거예요. 자, 이제 스펠. 스펠, 어, Inspire. 화염폭탄 말하는 건가? Inspire는 다재다능한 데미지와 지속적으로 다른 주문들을 압도를 했대요. 그래서 우리는 균형을 되찾기 위해서 가동 시간을 줄이고 있다고 하네요. 쿨 타임이 육십 초에서 칠십오 초로 증가했고 기본 에이치피 재생이 칠십에서 육십으로 감소를 했대요. 이게 뭔가 애매한 게 뭐냐면은 다재다능한 데미지와 지속력이라면서, 그래서 맨 처음에 도텐 줄 알았는데 기본 에이치피 재생 없거든요. 화염폭탄도 기본, 기본 에이치피 재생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확인해야 될 게 쿨 타임이 칠십오 초로 변한 게 뭐가 있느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사기 진작을 말하는 것 같네요 지금. 자, 칠십오 초인 게 어, 석화가 하나 있고 복수도 있고, 근데 체력 채우는 게 없죠. 하지만 사기 진작은 체력도 채우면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아마 Inspire는 사기 진작을 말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그 외 다른 것. 첫 번째, 전투 주문 및 활성 장비 기술의 캐스팅 요구 사항을 통일을 했대요. 뭐 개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이제 빠른 이동 중에 모두 시전을 할 수가 있대요. 네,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어요. 두 번째, 제어 효과. 제압을 제외한 이제 카자의 궁극기와 어, 프랭코의 궁극기를 제외하고 제어 효과의 영향을 받을 때 특정 전투 주문을 시전할 수가 있대요. 여기서 말하는 특정 전투 주문이란 복수, 그리고 이지스, 그리고 소생, 그리고 영감, 그리고 질주예요. 인스파이어가 영감인데 이게 아마 사기진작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에어번이라던가 기절이라던가 석화라던가 그런 거 맞았을 때 쓸 수 있다는 건데, 여기서 말하는 복수 다음에 있는 이지스 좀 뭐야? 아무튼 뭐 요런 게 있대요. 뭐 그 외에 패치는 뭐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뭐 버그를 뭐 고쳤다고 하는데 뭐 있었는지도 모르겠고. 아마 여러분들 저는 빠르게 빠르게 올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빠르게 좀 해봤는데 아마 번역본이 올라올 거고요. 그리고 우리 능력자분들이 예, 해석을 해서 올려주실 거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고, 저는 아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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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